근데 방 청소도 제 공부의 일종이에요. 그 깨끗함이 제 최선이었어요.
새로운 시작은.
교수님의 말이 저의 마음을 울렸어요.
다음에 간식이 주고.
그치. 사람 다 죽지.
새로운 시작은.
음, 저는 침대에서도 공부 잘 되던데요.
근데 집이 자던데요?
뭐, 잠은 어디서나 오는 거니까 내일에 제가 할 수도 있죠, 뭐.
새로운 시작은.
제가 인스타에서 좀 유명해가지고 예, 팔로워들 좀 늘리려고.
근데 인스타 팔로워 사십 명이던데?
부계정이에요?
새로운 시작은.
한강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갈래? 갈래? 갈래?
갈래?
갈래? 갈래? 갈래? 갈래?
갈래?
가?
가, 가.
공부도 하고 여자친구도 보고 겸사겸사.
이제 여자친구 얼굴만 보던데 근데?
여자친구 얼굴 공부하는 거죠.
이번 스터디를 하면서 친구들에게 공부한 내용을 설명해 주다 보니까 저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학습 효과도 높아졌어요. 혼자 공부할 때보다 기억에도 오래 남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됐다는 생각에 뿌듯함도 느낄 수 있었어요.
사실 저는 공부보다는 놀고 싶었지만 친구들이 스터디에서 공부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책을 펴게 되었어요. 혼자였으면 절대 공부 안 했을 텐데 괜히 눈치 보여서 억지로라도 하게 되더라고요. 덕분에 공부를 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었어요.
이번 스터디를 통해 친구와의 경쟁이 학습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느꼈어요. 함께 공부하면서 서로 자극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경쟁심이 생겼고 그 덕분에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어요. 친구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고 그게 공부에 대한 의욕으로 이어졌어요.
저는 스터디를 하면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책임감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단순히 저 혼자만의 공부에 집중하기보다는 스터디원 모두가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집중했어요. 덕분에 친구들도 저를 신뢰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었고, 저 역시 더 책임감을 갖고 스터디에 임할 수 있었어요.
아, 저도 이 스터디를 하면서 친구들한테 발표 준비도 하고 하면서 더 공부에 열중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친구들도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 속에서 자극을 받을 수 있어서 더 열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친구들 스터디하고 있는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진짜 공부 안 해. 오늘 진짜 회식 가야 돼. 회식 갈래 말래. 회식 갈래 말래. 회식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아, 진짜 회식 갈래 말래. 회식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